또 신정동의 약대도 우리가 유치할 수 있으면 유치해야죠. 또 앞으로 그보다 더한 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유치가 안 된 내용인데 유치가 됐다고 얘기하더라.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은 명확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답변 기회도 좀 함께 주시죠.
지금도 약대 유치는 됐다고 보는 겁니까?
이게 지금 뭐냐면은, 이게 지금, 야, 그러니까 아니, 시작도 오기 전에 짧게라고 하고, 이게 그 전북대학교가 2019년 3월 29일 날 그 보도자료를 냈던 사항이에요.
아니, 짧게. 아니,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약대 유치와 함께. 그러고 요 자료는 지금 현재,
아니, 뭐 어떤 내용이에요? 그 됐다고 했다는 내용이, 아니, 간단히 얘기해서 약대 유치가 된 겁니까?
자, 제가 알고 싶으니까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안 된 겁니까?
그 전북대가 발표한 보도자료에 의하면은 유치가 된 거죠.
됐어요? 안 됐어요? 어디에? 정읍에?
정읍에 유치가 된 거죠.
정읍에 됐다고 거기서 총장이 또는 보도자료에서 정읍에 유치됐다 이렇게 써 있습니까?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전북대가 운영하고 있는 전북 산학년 협력지원센터를 중심으로 시설 등을 확충하고 일부 정규 교과과정을 진행하는 한편 첨단 방사선연구소, 한국생명공학연구원 전북분원, 안전성평가연구소, 전북흡입안전성연구본부 등 국책연구기관과 협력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연구약사를 양성할 계획이다.
아니, 그 계획이잖아요.
또 중장기적으로 약학대학원과 대학원 과정 개설 등을 통해 국책연구기관의 우수 인력 유인 방안을 모색하고 인천 송도, 대구, 오송에 이어 정읍을 중심으로 호남권 첨단 의료복합단지 조성을 기획 추진할 예정이다.
예. 자, 계획이다. 예, 자, 들어보세요.
예정이다. 예정이다 그렇고 이게
이제 잠깐
네, 윤준병 후보 주도권
예정, 네.
수습하시고요. 자, 전북대에서 밝힌 내용은 앞으로 하겠다는 계획이잖아요.
토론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것은 현 시점에서 유치가 된 거냐, 앞으로 될 거냐, 애정을 가지고 됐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 것이죠. 사실은.
글쎄, 그것은 말의 표현의 차이겠지.
아니, 제가, 자, 아니, 들어보세요.
말의 표현의 차이겠지. 아, 이 전북대학교만 해도 국립대학 아닙니까? 예, 국립대학 아니에요, 그게.
그 예전에도 내가 지금이 20대잖아요. 19대 때 아마 재선하실 때도 그 즈음에 그 유사한 논란이 있었던 걸로 제가 알아요.
어떤 논란이?
신정동에 그 정읍 캠퍼스냐, 아니,
지금 그게 바로 약대가 오겠다라는 전북대 산학년 협력센터를 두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거.
내용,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그 당시에 캠퍼스냐, 정읍 캠퍼스냐 논란이 꽤 있었던 걸로 제가 알아요.
예. 예.
그런데 그때도 우리 동창이었던 총장이 뭐 거기다 조건을 달아서 앞으로 하겠다고 했었어요, 그때. 그래서 그거 가지고 캠퍼스 논란이 있었는데 캠퍼스다 이렇게 하셨어요, 예전에.
아니, 그것은, 그러니까, 요 질문을 주셔야지, 질문을.
아니, 들어보세요. 내가 들으니까, 아니, 그러니까요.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산학협력센터가 들어온 거예요.
예.
캠퍼스가 아니고. 지금도 그러면 제가 물어보는데 정읍 캠퍼스라고 하는 게 산학협력센터가 전북대 정읍 캠퍼스입니까?
그때 제가 그 전북대 그러니까 전북대 산학협력센터를 유치하면서 전북대 캠퍼스를 유치했다라고 그랬더니 그걸 배 아파하는 분들이 그건 캠퍼스가 아닌데 왜 캠퍼스라고 방금처럼 윤 후보처럼 캠퍼스가 아닌데 왜 캠퍼스라고 하냐라고 지금 그 당시도 논란이 있었는데 저는 그런 태도나 그런 자세를 아주 경멸하고 정말 그게 어떤 자기의 정치적인 입지를 위해서 아니 캠퍼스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좀 캠퍼스 같이 받아들여서 더 장차 캠퍼스로 발전하면 좋겠다 이렇게 나오는 게 지역 발전을 위한 올바른 응당의 태도지.
아니, 기냐고 답변을 좀 줘보세요. 아니, 난, 아니, 그러니까, 나는, 아니, 그러니까, 지금도, 아니, 뭐, 경멸하는 시청자한테 정확하게 알릴 필요가 있는 것이죠. 아니, 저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앞으로 해야 될 거는, 아니, 잠깐요.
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질문 시간이니까 해야 될 내용하고 당위적으로 가야 될 방향하고 현재 팩트하고는 명확히 구분해야 됩니다.
네, 예.
우리가 가야 될 내용이 캠퍼스로 지향한다. 좋아요. 해야죠. 그보다 더한 것도. 그러나 현재 캠퍼스가 아닌 걸 캠퍼스인 것처럼 포장하는 것은 아주, 아니, 아니, 잠깐, 아니, 들어보세요.
아니 그러면 캠퍼스란 게 뭡니까? 뭘 캠퍼스라고 합니까?
좀 들어보시고,
인적 물적 시설을 대학의 캠퍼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요,
네, 윤준병 후보
인적 물적 시설.
들어보세요.
주도권 토론입니다.
예.
캠퍼스가 크냐 작냐 그런
아니, 들어보세요. 아니,
유성엽 후보,
문제만 있는 거지.
들어보세요.
윤준병 후보
그래서,
그걸 캠퍼스가 아니라고
통제해 주세요.
이거 빼주세요.
자꾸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시간 좀 자꾸 옮기는 내용.
자,
문제가 생기는 거지.
자,
윤준병 후보가
그것은
제가 질문하니까요.
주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캠퍼스도 좋고 약대도 유치해야죠, 우리가. 그러나 지금 시점에 와 있는 내용은 팩트로, 아, 산업협력센터다. 그리고 SMS 그 센터다. SMC입니까? 아, CMS 센터다.
CMS.
그 CMS 센터도 아직은 실제 설치가 안 돼 있다. 이런 내용 가지고 현재는 이 시점이지만 그러나 앞으로 우리가 지향해야 될 방향이다. 이렇게 명확하게 해야 시민들이 오해가 없다 이런 얘기죠.
아니 이게 전북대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정리했으면
네.
총장이 전북대학교가
좋겠다 이 내용입니다.
자,
3월 29일 이렇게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공개적으로 발표를
예.
자, 두 분의 공방이 이렇게 많이 오갔는데요.
했는데
제가 이것만 짧게 좀 확인을 하고 여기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질문이 전북대 산학협력센터가 들어온 건데 이것을 정읍 캠퍼스라고 하는 게 맞느냐 이런 질문이었어요. 일단 유성엽 후보는 맞다.
당연히 맞는 거죠.
맞다. 네, 알겠습니다.
그것이 규모가 크냐 작냐의 문제지.
네.
캠퍼스는 캠퍼스지. 대학이 작동되는 공간 물적 시설이.
네. 자, 전북대 윤준병 후보는 전북대 산학협력센터는 정읍 캠퍼스가 아니다.
예.
저는 그렇게 과대 포장해서 온당치 않다고 봅니다.
네.
저는 제가 볼 때는 캠퍼스는 교과과정이 운영돼야 캠퍼스입니다.
그건 온당치 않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